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부족해지는데 단백질 섭취는 부족하다고 하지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탄수화물 식단으로 잘 알고 있는 감자가 배고픔을 면하기 위한 식품 상상 이상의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나이 들수록 필수적으로 챙겨 드셔야 하는 감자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려고 합니다. 감자에는 탄수화물뿐 아니라 식이섬유, 칼륨, 마그네슘 다양한 성분이 골고루 들어있는데요. 감자의 가장 중요한 성분은 바로 단백질과 비타민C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즐겨 먹는 감자를 어떻게 드시면 근육을 더 짱짱하게 만들어주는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백세까지 팔팔하게 팔팔튜브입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매일매일 최고의 건강정보와 생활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땅속에 나는 사과라고도 불리는 이 감자는 비타민이 아주 많습니다. 감자는 조리 방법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혈당을 팍 올리기도 하고 종아리와 허벅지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감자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효과를 200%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방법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종아리에 쥐가 잘 나시거나 관절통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영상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감자가 종아리를 튼튼하게 만들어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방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감자에 숨겨진 효능은 단백질과 비타민C입니다. 주먹 크기 감자 한 알에 비타민C가 하루 권장량 절반 이상이 들어있는데요. 비타민C는 수용성이기 때문에 물이 산지 마시고 찌거나 구워서 드셔야 섭취가 잘 됩니다. 껍질과 함께 구우면 비타민C가 2배나 더 많아진다고 하네요. 근육이 잘 뭉치시고 자다가 종아리에 쥐가 잘 나시는 분들, 이런 경우는 임산부나 중년층, 노년층에게 잘 생기는데요. 이럴 때 마그네슘이나 칼륨, 나트륨이 풍부한 음식을 드셔줘야 합니다. 감자에 칼슘, 마그네슘, 인과 칼륨 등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이 다리에 쥐가 잘 나시는 근육경련을 개선하고 손발이 저리시거나 눈밑이 떨리시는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신체에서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 마그네슘이 결핍되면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쉽게 화가 나기도 합니다. 감자 한 알에는 마그네슘 권장 섭취량 10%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의 중요성은 너무나 많이 들으셔서 잘 아실 거예요. 어떤 연구 결과에서는 60세 이후부터는 근육량이 3%씩 줄어든다고 했습니다. 근육이 우리 몸을 좌지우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여성분들 나이가 들면 무릎 때문에 고생 많이 하시지요. 근육이 튼튼해야 무릎으로 가는 하중을 버틸 수가 있고 충격이 줄어듭니다. 우리 몸에 근육이 있냐 없냐가 활력 있는 삶이 될지 누워만 있게 될지 좌우합니다. 그러니 꼭 단백질을 필수적으로 드셔야합니다. 단백질에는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소고기나 돼지고기, 달걀, 우유 등에 있고 식물성 단백질은 콩, 두부, 브로콜리, 버섯 이런 식품에 많이 들어있죠. 한 가지 종류의 단백질만 드시는 것보다 적절하게 섞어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은 음식의 소화를 지연시키면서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만드는데요. 식물성 단백질인 콩 못지않게 단백질 흡수율이 높은 것이 감자입니다. 감자에는 단백질이 2g에서 3g 정도 들어있는데 삶은 콩에는 17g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감자를 섭취했을 때 체내 흡수되고 소화되는 아미노산의 비율이 높습니다. 우유와 계란 다음으로 감자도 양질의 단백질을 가지고 있는 후보군입니다. 또한 칼륨은 근육 기능에 필수적인 전해질인데요. 나트륨 배출에 도움을 주고 혈압 조절에도 좋다고 알려진 칼륨은 바나나보다도 감자가 훨씬 높습니다. 우리가 탄수화물 덩어리라고만 알고 있었던 이 감자에는 비타민C뿐 아니라 근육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고 소화와 흡수에 매우 좋다는 것이죠. 감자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근육을 성장시키고 회복시키는데 필요한 거의 대부분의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감자에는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낮기에 근육을 키우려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이 됩니다. 우리가 단백질을 키우기 위해서는 적절한 탄수화물 섭취도 꼭 필요합니다. 탄수화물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은 체내의 단백질을 끌어다 탄수화물로 대체하는 기능을 합니다. 단백질을 소모해버리기에 근육 합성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지요. 그런데 감자에는 탄수화물뿐 아니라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으니 골고루 영양이 균형 잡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감자를 드시면 근육 감소를 막고 근육이 짱짱해질 수 있습니다. 양질의 단백질을 평가하는 DIAAS 기준이 있는데요. 이 기준은 100점을 넘으면 최고의 단백질로 평가합니다. 우유는 117점, 달걀은 101점, 감자는 100점 정도로 세 가지 음식이 모두 100점이 넘은 양질의 단백질입니다. 감자에 물론 엄청난 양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것은 아니지만 주먹 하나 크기의 감자 한 알에 달걀 한 개와 비슷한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감자의 단백질이 우리 몸의 흡수가 아주 잘 되고 근육을 빠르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럼 감자와의 최고의 궁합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유, 계란, 닭고기입니다. 먼저 계란에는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 감자와 함께 먹었을 때 단백질의 흡수를 더욱 좋게 만들어줍니다. 감자와 계란을 함께 드셨을 때는 에너지를 보충하면서 포만감을 느껴 운동 전후에 드시면 아주 좋은 음식이 됩니다. 동물성 단백질인 계란과 식물성 단백질인 감자를 함께 드시면 영양학적으로도 골고루 섭취하실 수 있겠죠. 다음으로 우유에는 칼슘이 풍부하고 뼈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요. 우유에 부족한 비타민C를 감자가 보충해주기도 하고 감자에 부족한 비타민 A와 지방 성분을 우유가 채워줍니다. 아침 식사에 고구마보다는 감자를 선택해 주시고 계란과 고구마, 우유를 함께 드시면 간단하게 챙겨 먹을 수 있으면서 좋은 음식 궁합이 됩니다. 여기에 토마토, 파프리카, 오이, 양배추와 같은 채소를 살짝 곁들여 주시면 더욱 좋겠죠? 다음으로 닭고기는 저지방 고단백 식품입니다. 계란과 마찬가지로 근육 생성을 도와주면서 단백질의 흡수를 더욱 촉진시켜줍니다. 채소와 함께 요리해 드시면 칼로리도 적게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감자 어떻게 조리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 계시지요? 감자를 찌실 때는 찜기보다는 압력솥에 찌면 혈당 지수가 내려간다고 합니다. 만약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압력솥에 감자를 찐 후에 냉장 보관하셨다가 조금씩 꺼내 드셔도 좋습니다. 4도 이하의 저온에서 보관한 감자는 저항성 성분이 3배 증가해 혈당 지수를 40%까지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막 쪄낸 감자는 혈당 지수가 80이지만 하루 정도 냉장 보관을 하시면 48 정도까지 내려갑니다. 감자는 껍질을 까드시지 말고 껍질까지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감자의 껍질에는 이눌린 성분과 섬유질이 많습니다. 이 성분은 체지방을 분해해 복부 비만을 예방해준다고 하는데요. 껍질까지 드시기 힘들다면 껍질을 까서 하루 이틀 말린 후에 차로 우려 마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말릴 때는 햇볕에 말려주시고 잘 말린 껍질은 프라이팬에 빠르게 볶아내어 물에 우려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좋은 감자 맨날 보관해두면 싹이 나거나 초록색으로 변해 막상 사놓고도 찜찜해서 버리게 되지요. 감자는 흙 묻은 상태 그대로 신문지에 싸주세요. 햇빛은 보지 않도록 하되 통풍이 잘 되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신문지에 하나씩 싸서 보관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속이 잘 쓰리신 분들은 생으로 감자를 즙내어 드시면 좋다고 하는데요. 특히 감자에는 저항성 전분이 들어있어 생으로 갈아 먹으면 속이 쓰릴 때 도움이 되고 위 점막을 보호해줍니다. 감자 주스는 오랜 세월 동안 관절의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사용되어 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생감자를 갈아 드시더라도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껍질에 많으니 꼭 껍질과 함께 갈아서 드셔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잘 모르고 있었던 감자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자를 어떻게 먹어야 우리 몸에 좋을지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평소에 우리가 잘 접할 수 있는 감자 앞으로는 이렇게 드시고 100세까지 팔팔하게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몸에 좋은 영양소는 영양제보다는 식품으로 자연 섭취하시는 게 우리 몸에 가장 좋다고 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